안녕하세요. 저 안태환 팀장입니다. 오늘은 해방촌에 나와 있는데요. 해방촌이 일제강점기에 피난민들이 거주를 하면서 해방촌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제가 보이는 맞은편에는 미군기지가 있었는데 이쪽에 이제 용산공원이 생긴다고 해요. 출입구 중 한 곳이 생긴다고 합니다. 어, 앞으로 계획도가 조금 조금씩은 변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곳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삼십오억에 매각이 됐습니다. 당시 평당 금액이 칠천이백만 원인데 저희 협력업체인 경동하우징에서 신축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저도 궁금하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방촌은 뭐가 좀 유명해요?
유명한 거, 해방촌은 사실 뭐 유명하기보다는 좀 아기자기한 뭐 카페라든지 뭐 음식점도 이런 게 좀 많은데, 어 여기는 view가 최고예요. view가 뒤로 보면은 남산타워가 저 보여요. 여기서도 어 녹사평역에서 해방촌으로 올라가는 길 같은 경우는 뭐 팔천에서 일억 정도 선에서 매각이 됐고, 지금 호가 같은 경우는 뭐 일억 사천 나오는 것도 있고 한데 그런 건 좀 많이 비싼 거고, 어 한 팔천 정도에서 일억 전이 좀 거래가 제일 많았고, 지금 이 길 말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다 보면은 뭐 삼천에서 육천 사이가 제일 거래가 많이 됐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방촌 같은 경우는 뭐 피자집이라든지 파스타집, 뭐 와인바, 펍들이 좀 즐비해 있고, 일 층 같은 경우는 공실 없이 다 만실이에요. 임대료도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지만 뭐 평당 한 십만 원 이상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층 상층부 같은 경우는 오에서 칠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권리금 같은 경우도 일 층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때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최근에 신축하는 건물들이 조금 생기다 보니까 신축하는 건물들은 상층부 같은 경우도 십만 원 이상 달라고 합니다. 여기 주변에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그러면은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인데 어, 고도 제한이 지금 십이 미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서울시에서 고도 제한을 조금 뭐 완화해 주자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많이 완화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재개발 이슈도 있긴 한데 뭐 재개발이 된다고 해도 높게 건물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럼 약간 매력이 좀 없는 거 아니에요? 다른 데 비해서?
다른 데보다는 사실 임대료 같은 경우를 좀 적고 평당가도 조금 적은 편인데, 이십이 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뭐 이십이 년도에 뭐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그때 조금 많이 올라갔어요. 많이 비싸지긴 한 건 맞는데 그래도 여기는 그나마 뭐 유지할 수 있는 상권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그 전에 매각된 거는 조금 비싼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해방촌 오거리로 올라갈 건데 저희가 걸어갈 수 없어서 버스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경사만 봐도 걸어가면은 싸워요. 여름에는 가면은 진짜 뭐 엄청 힘듭니다. 땀도 엄청 많이 나고. 그래서 버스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차 없는 사람은 오기 힘든 거 아니에요?
차 없는 사람들은 저처럼 버스 타고 오면 되죠. 저희 버스 타고 왔잖아요.
아.
녹사평역 이쪽 근처에 놀 사람들은 여기 놀지만은 어, 해방촌 오거리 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위에서 버스 타고 내려와요. 어, 위에서 버스 타고 내려와서 거기서 노는 분들도 많으니까.
저희는 지금 해방촌 오거리에 나와 있는데 버스 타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서 보니까 경사가 엄청 심했죠. 사실 걸어오기에는 조금 힘들고 이 상권이 좀 확장이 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오거리에 왔는데 엄청 혼잡해요. 되게 복잡하고 사람도 많고 차도 많은데 저희는 이제 신흥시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신흥시장 쪽이 이제 실제 해방촌에 거주하시는 이제 거주민들이 이용하시는 곳이, 곳이거든요. 여기는 뭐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다 있어요. 뭐 정육점도 있고 카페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뭐 안경집도 있죠. 최근에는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오기도 합니다. 팔린 시세 같은 경우 보면은 육천에서 팔천 정도 사이가 굉장히 많고, 어, view가 보이는 곳이 그 정도의 매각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리모델링 하는 것도 있고 신축하는 것도 있는데 한번 보고 신흥시장으로 한번 내려가실까요? 여기는 이제 빌라라는 카페인데 이 view, 그냥 단독주택 같죠. 겉모습 보기에는 내부를 좀 리모델링하고 보강 좀 해서 그냥 view가 잘 나오는 그런 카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와봤는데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누구랑 왔어요?
혼자 왔죠.
아, 예.
<laughs> 친구랑 왔어요. 친구랑. 혼자 왔죠. 네.
어? 말이 달라지는데?
<laughs> 아니, 친구랑도 오고 혼자도 왔고. 여기 주차장 보면 앞에 공영주차장 보이시죠? 그리고 아까 주민센터, 오거리에 주민센터가 있는데 거기도 공영주차장이 있어요.
건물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주차가 몇 대 가능한지 뭐 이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는 근데 대부분 주차가 잘 안 되는 건물들이 많지 않아요?
그렇죠. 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지었던 건물들도 굉장히 많아서 당시에는 주차장법이 이제 규제가 되진 않았거든요. 당시에 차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다 주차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골목골목마다 다 주차를 그냥 막 하는데 최근에는 뭐 신축되는 건물들은 주차장이 필요하죠. 거의 리모델링이 많아요. 대부분 리모델링 하시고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도 리모델링 지금 하고 있죠. 지금 여기, 네, 여기는 리모델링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이 건물 맞은편으로 봤을 때는 view가 굉장히 잘 나와요. 어, 이런 것 때문에 해방촌을 좀 선호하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러면은 해방촌은 신축이 괜찮아요? 아니면 리모델링?
어, 해방촌 같은 경우는 저는 리모델링을 추천을 해요. 왜냐면은 신축을 하게 되면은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해방촌을 투자하는 이유가 금액이 좀 적게 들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신축을 하게 되면은 공사 비용이 추가가 되니까 그만큼 또 나중에 exit할 때 좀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이제 신흥시장으로 내려갈 건데 여기가 신흥시장이거든요. 오른쪽이. 왼쪽에 보시면 철든책방이라고 써있거든요. 예전에 노홍철 씨가 십육 년도에 육억 칠천만 원에 매입을 하셨다가 십팔 년도에 십사억 사천만 원에 매각을 하신 건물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조금 이슈가 됐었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흥시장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시장이 진짜 시장이에요.
이게 예전에는 시장이었는데 이게 이천십오 년도에 그 서울시에서 도시재생 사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 조금 나름 탈바꿈을 했죠. 천장 보면은 그냥 뭐 비 오면은 비가 좀 안 맞게끔만 이렇게 쳐놓은 것 같고, 골목식당에서도 한번 나왔어요. 여기 옆에 보이는 자리가 예전에 시장의 집이었던 곳인데 그 백종원 대표가 나와서 이렇게 좀 컨설팅 해줬던 그런 곳입니다. 지금은 없어졌어요. 당시 알찜이 되게 맛있었는데 저도 와봤었거든요.
누구랑 왔어?
친구랑요. <laughs> 그게 엄청 <laughs> 그게 궁금한가 봐. <laughs> 그래서 여기가 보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지는 않은데 주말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식당도 많고 오락실도 있고 네일샵도 있네요. 초창기에는 공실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거진 다 채워졌어요. 이게 시장이라고는 하지만 좀 어느 정도 좀 테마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많이 바뀌어서 가끔 보면 웨이팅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 view 보시면은 엄청 좋죠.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진짜 엄청 잘 보여요. 미세먼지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흰색 건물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여기가 이제 나름 유명했던 건물입니다. 가수 정엽 씨가 매입을 했다가 매각을 한 건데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많이 유명해졌고, 이제 이태원 클라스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카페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카페에서는 앞에서 보면은 view가 엄청 잘 보여요. 여기 테라스도 있고 루프탑도 있는데 지금은 음식을 주문해야지만 테라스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쪽 라인에는 view가 굉장히 좋거든요. 오늘 해방촌을 이렇게 돌아봤는데 제가 해방촌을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남산뷰라든지 이런 경치, 고즈넉한 느낌을 굉장히 좋아해서 자주 오는 곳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